어, 잘생김에 귀여움까지 일조 일억 사천 푼 넣은 세절기 방부제 미모 무결점 순수한 피존 다우니 샤프란 아우라 뽀송뽀송 향기 톡톡 냄새 팡팡 우리 상연이.
아, 냄새 냄새 팡팡이래. 냄새 팡팡 너무.
아, 냄새 팡팡.
아, 잠깐 잠깐만.
자, 자 어떻게 냄새가 팡팡이에요.
아니 무표정.
염색하고부터 인간 과즙미. 아, 눈물 날라 했어.
아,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, 상연이 형이. 아, 즐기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냄, 냄새 팡팡이.
의외다, 상연이 형.
아, 나, 나 진짜 나 자신 너무 있었는데.
가보자.
상연이 보니까 행복 회로가 과열돼서 불타오르는 고 있는 중 더비들과 계속 꽃길만 걷자.
아, 몇 개예요, 형?